안녕. 잘 가요.
사랑아, 잘 잘리고 있는 거 맞아? 오! 이게 뭐예요, 사랑아? 오, 잘렸어?
양 그거. 야.
우와! 사랑이가 한번 들어봐. 이게 무슨 과일이야? 엄마도 보여줘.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, 사랑아? 아빠 거야? 메론. 사랑, 이건 메론이라고 하는 거야. 메론. 해보세요. 자, 이번에 또 사랑이가 또 잘라보자. 반을 예쁘게 뒤집어서 잘라야 되지 않을까? 위험하니까, 그죠? 우와, 얍! <laughs> 와!
야.
자, 그럼 한 번 더 자를까? 그래서 사랑이가 먹을 거야? 한 번 더 잘라서. 지금 먹으면 안 되고. <laughs> 뭐해? 자, 자르자. 아빠가 그만하라고 막 그러네. 사랑이 또 자르자.
가.
<laughs> 호비, 넌 저리 가. 아우, 기침. 요리사가 기침하면 안 되죠. 사랑이 자꾸 먹을 거야? <laughs> 맛있어요? 정말요? 얼마큼 맛있어? 음, 그건 뭐냐? 메론이야, 메론. 사랑 따라해봐. 메론, 메론. 이게 뭐라고? 메론이에요.